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이제 8월달이 시작되었고 9월 중순이면은 추석이 있는데, 그 전에 이제 벌초 시즌이 다가오고 있고, 또 시골에는 지금 풀과의 전쟁이니까 풀을 쉽게 깎고 편리하게 깎을 수 있는 방법과 예초기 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. 예초기 날은 저희들이 판매를 하고 있는 상태니까, 여기 보면 지금 칼날은 꼬마 대장에서 나온 이 사각날하고 신드론 70mm, 80mm 드론날 이렇게 돼 있는데, 그냥 신드론하고 70mm는 그냥 똑같습니다. 이렇게 봤을 때 사각날은 그냥 일자로 되어 있는 게고, 신드론은 선풍기 날개처럼 각을 줘놨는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이건 지금 전체적으로 날 자체는 전체적으로 다 두 개가 한 세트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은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이건 지금 전체적으로 칼날을 다 쌓아놨기 때문에 이걸 만질 때는 장갑을 끼고 하는 게 맞습니다. 코팅 장갑을 끼고 하는 게 맞고, 이렇게 보면은 칼날이 이렇게 다 서가 있습니다. 이것도 칼날 다 서가 있고, 차이는 요거는 각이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요거는 일자로 되어 있죠. 신드론 날은 이렇게 되어 있고 사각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길이는 똑같고 넓이도 똑같습니다. 70mm. 요 길이는 30cm입니다. 고라고 80mm 꼬마대장 다 두 개 한 세트인데 <clears throat> 80mm도 요 길이는 다 똑같게 나옵니다. 이렇게 전부 다. 단 80mm는 이렇게 칼날을 전체적으로 다 쌓아놨는 게 아니고 중간 부분에는 칼날을 쌓아 놓지를 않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요 두 가지는 칼날이 서 있는 상태고, 일반 요거 끝날하고 같이 쓸 때는 요걸 같이 요 80mm 쓰는 게 제일 적당하고, 일반 칼날만 쓸 때는 요 두 가지를 쓰시면 되는데, 드론 날 자체가 차이가 뭐 있냐면은 회전을 하면서 여기 각을 줘놨기 때문에 뜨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무게를 줄어들도록 해놨는 그런 역할입니다. 회전이 빨리 돌면서 무게감을 줄여서 이게 선풍기 날개처럼 붕 떠서 헬리콥터 날개처럼 뜬단 말이에요. 드론처럼. 그래서 드론 날이라고 하는데, 여기 70mm, 80mm는 신드론하고 요거는 각을 줘놨습니다. 이렇게 선풍기 날개처럼 이렇게 약간 휘어가 있고, 일반 사각날은 여기를 휘질 안 했는 긴데, 요건 70mm라 하고 요건 80mm 요거는 드론 날이고 요거는 신드론 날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요거는 사각날은 두 개에 지금 5,000원에 판매되고 있고, 신드론은 7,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80mm는 10,000원에 판매된, 요건 다 세트로 두 개 한 세트로 이렇게 나가는 제품이고, 이렇게 가격이 분명히 제가 있고 요것도 가격이 제가 있습니다. 끈을 결합 방법은 요 인 부분, 요 부분이랑 요 홈이랑 맞춰서 이렇게 끈을 삽입하면 됩니다. 삽입하는 방법은 요 한 10cm 정도 하고 요쪽도 10cm 정도 접어서 이렇게 했을 때 한 줄로 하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끼워서 그냥 돌리면은 이 결합이 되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. 에헤, 이 끈이 묶였네 또. 여기 끈이 지금 묶여가 있는데, 이걸 지금 끈이 왜 이래 묶였는지 모르겠는데 묶여 있었네요. 이렇게 해서 계속 돌리면은 요래만 한 줄로 감는 형태가 되고, 한 줄 형태, 한 줄로 나오는 형태고, 여기 지금 끈 결합을 제가 잘못해가는데, 두 줄로 하는 방법은 이걸 다 들어간 상태에서 옆에를, 요 부분 옆에, 요 있는 부분 옆에를 눌리고 요쪽 면도 반대편도 눌리고 빼서 해체를 한 다음에 끈을 해서 결합하는 방법은 넣고 요 부분과 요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. 요 부분 이 마주치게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그냥 꼭 눌리면은 딱 딸까닥 소리와 함께 결합이 됩니다. 이렇게 두 줄이 나오게 하는 방법은 중간을 접으면 됩니다. 이걸 끈을 하도 접었다 폈다 해놓으니까 끈이 많이 꼬였는데, 자, 이렇게 중간을 접어서 맨 똑같은 방법으로 이 부분을 맞춰야 되겠죠. in이랑 이 홈이랑 여기로 가면 요 in이랑 홈이랑 맞춰 일자로 맞춘 다음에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그냥 아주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쭉 밀어 넣으면 끝나고, 이쪽 편 또 맹 마찬가지죠. 그냥 이렇게 딱 편 다음에 중간을 접었죠. 이 부분에 밀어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딱 밀어 넣으면 안 들어갈 만큼 밀어 넣고 잠금식으로 돌리면은 요러면 두 날로 결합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두 날 결합이 됐죠. 이러면 한 날 두 날 결합 방법은 똑같고, 이걸 분리를 하려 하면은 끈을 다 감은 상태로 옆에를 눌리면은 이 부분이 분해가 잘 되고, 예, 끈을 다 썼을 때는 어차피 안에 끈을 빼내야 되기 때문에 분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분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때는 이걸 눌렸으면 처음과 똑같이 이렇게 다 넣은 상태로 옆을 눌리고 양쪽 다 눌린 상태로 이렇게 빼면은 아주 쉽게 빠지고, 이 끈이 이제 다 따랐으니까 조금 남아 있을 상태에서는 새 끈을 또 1m 60을 잘라서 이렇게 맨 결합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 70m, 2.4m 70m가 지금 14,000원에 판매되고 있고, 플라스틱 14,000원, 스텐 18,000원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. 요거의 차이는 땅에 닿는 부분이 스텐은 요 결합되어 있어서 수명이 더 길다 하는 그거 말고는 똑같습니다. 18,000원과 14,000원, 가든피아 거는 이렇게 14,000원 두 개, 18,000원 한 개 이렇게 되죠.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렇게 결합이 되는데, 여기 보면은 칼날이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상태인데, 칼날을 뺀 상태로, 칼날을 빼기 위해서는 이 볼트를 빼야 되죠. 볼트를 뺀 상태에 바로 이 통날, 자동 카타나를 거기에 나사에 꼽으면 끝나는 겁니다. 이게 결합 방법도 아주 쉽고 끈 결합도 아주 쉽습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관통형보다는 이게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, 요렇게 사용했을 때 장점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 초보자들은 벌초를 하다 보면은 이 산소 한두 구 하면은 힘이 빠져 땅을 타닥 타닥 치는데 그 현상이 전혀 없어지도록 그렇게 됩니다. 편안하게 되고 이 탁탁 쳐서 이 푹푹 파먹는 부분이 없도록 고르게 바리깡으로 깎듯이 싹 벌초를 고래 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이래 깎을 수가 있습니다. 보통 뭐 힘이 빠져 갖고 하다 보면 뭐 처삼촌 벌초하듯이 집 파먹은 듯이 다 팠다 이렇게 하는데, 그건 내가 파고 싶어 파는 게 아니라 힘이 빠지니까 그렇게 되는데, 이렇게 했을 때는 그 현상이 없고 힘이 30% 정도 절감됩니다. 근데 요렇게 했을 때는 이 큰 나무고 이 정도 되는 나무는 다 이 칼날에 치지만은 잔풀들은 여기 또 다 치니까 이중으로 치게 되죠. 깨끗하게 거의 잔디 깎듯이 그래 싹 깎여 나옵니다. 어떤 사람들이 칼날로 큰 거를 치지만 작은 거는 뭐 힘이 있겠나 하는데, 여기 있으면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회전을 깨끗하게 되고 힘이 영 절감된다. 그 현상을 나타납니다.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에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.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